오늘은 날아간 점수를 좀 복구를 해봐야겠어요. 삼 층에 갖다 박고 너무 헤매네. 제가 얘기했잖아요. 방을 잠그면요. 물론 지금 들어와 있는 사람은 좋지. 보기 편하고. 근데 새로운 사람들도 못 들어오니까. 음... 사일러스가 국 먹을 게 되게 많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맛집이네, 맛집. 아, 이거 가라기가 먹으면 안 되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집에 갈 생각조차 못하게 바로 끌고 와야 돼요, 그냥. 보통 군대에서 그런 식이거든? 군대에서 정신 못 차리게 일과시키는 이유가 훈련병들이 딴 생각 못하게 하는 거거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쁜 생각 못하게? 이것도 이제 집에 와서 롱 소드 살 생각에 지금 정신이 나가 있을 거란 말이야. 끌고 가야 돼요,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로 한 번만!
더블
오케이. 조금 위험했어, 사실. 이게 라칸이 스킬이 뭐 있는지를 안 찍어줘가지고. 여기 사 분 오 초에서 사 분 십 초 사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너무 아프네. 잡았죠?
적을 처치.
잘한다, 데프트. 데프트. 저 봐봐. 그거 광전사 없으면 못 따라갔거든, 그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알리한테 짬처리까지. 웨이브를 보고 밀 수 있는 웨이브잖아, 그치?
그러면 다이브 오더를 하는 거예요. 네가 마무리해.
학살 중입니다.
이딴 거만 안 당하면 됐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아야, 제발. 제발 살려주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간절히 빌잖아. 이거 올라나, 이거? 오면 죽어야 되거든? 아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놀부가 따로 없구나. 어떻게 이 피로 이걸 욕심을 내냐. 아, 진짜. 나는 그게 진짜 신기해. 나는 이게 할 일이 되게 많아가지고 집을 잘 안 가잖아요. 삼천 원 들고 갈 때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집을 안 가고 싶어서 안 가는 게 아니라 갈 시간이 없어서 그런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갈 시간이. 내가 지금 가면은 뭐 어디 하나 죽어 나갈 걸 아니까. 근데 이게 가라기들의 특은 얘들은 삼백오십 원 모이면 집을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진짜. 근데 문제는 그거 하나 더 있다고 해서 라인전 더 잘하지도 않음.
가라기는 상대 가라기와 비교하는 맛으로 하는 거라 씨에스 한 개 아이템창 한 개를 더 채움으로써 만족을 느낍니다.
그런 거야? 그럼 얘는 지금 넌 곡궁인데 난 크라켄이다. 응 약오르지? 다 그거겠네. 일반화 아니야 저거. 내가 쓴 논문에 나와 있는 내용이야. 저거 듣고 이제 반박하거나 끓기면 가라기. 아이씨. 성공 써서. 야, 알리가 밀어줘갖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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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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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일래? 죽일까?
킬.
마무리.
나 때는 그랬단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시즌 투 시절에는요, top이 심했어, top이. 그 망나니들이라고 해갖고 엄청 심했어, 진짜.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진짜 지만 알았어. 그냥 자기 라인전 이기는 게 전부고 막 그랬었단 말이야. 근데 요즘은 top이 안 그러잖아. 왜 그런지 알아? 더한 애들이 나타났거든. 더한 라인이 나타나갖고, 아, 이게 내 시대는 갔다 싶어서 안 그러는 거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봐, 이런 것도 그냥 근거 없이 나가있다 죽잖아, 그냥. 야, 오 킬 영 데스였어, 애쉬가. 육 킬 사 데스가 돼버리잖아. 할 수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끊어줘야 트린다미어가 top backdoor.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지금 이제 대학 중에 이제 가천대라는 학교가 있어요. 가천대. 그러니까 예전에는 경원대였거든, 경원대 이름이. 근데 거기가 경원 전문대랑 이제 합병이 되면서, 합병이라고 해야 되냐?
전설의
그게 합쳐지면서 전문대 애들이, 그러니까 일반 사 년제 대학이랑 이제 갑자기 합쳐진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말이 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전문대랑 이제 일반 사 년제랑 이제 좀 학력적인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막 그때 좀 이슈가 좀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대랑, 응? 저기 뭐 서울대 학생이랑 저기 뭐 지방대 학생이랑 붙여놓으면은 한 식구다 이래놓으면 당연히 서울대 학생은 반발을 하겠죠.
미쳐 날뛰고
롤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어. 이 대향로 시절 겪으면서 수준 미달의 숟가락들이 대거 유입이 됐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위 티어로. 그냥 향로 딸깍딸깍 하면 그냥 게임이 이기니까 그때 이제 수준 낮은 숟가락들이 진짜 많이 유입이 됐거든? 그러면서 전체적인 숟가락의 질이 낮아졌어. 그러면서 그 당, 그러면서 그 당시에 이제 그 숟가락이랑 단어도 생긴 거고. 근데 내가 이런 얘기 하잖아. 한 팔십 퍼센트의 인구는 동조를 해. 근데 한 이십 퍼센트는 개거품을 물어요. 가락이들. 난 그렇게 생각해. 선거 같은 것도 사실 적절한 표층을 정확히 겨냥하고 공략하는 것도 중요하고, 버릴 건 버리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가락이들 버렸습니다. 네, 걔네는 안 봐도 돼요, 내 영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사실 전략적으로도 나처럼 하는 게 사실 되게 좋은 거거든. 내부의 결속을 다지기 위해서 외부의 공동의 적을 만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숟가락이라는 먹음직스러운 공동, 공공의 적을 위해 만들어갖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러니까 안 미워할 수가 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킬 영 데스 원딜이 육 킬 육 데스가 됐어요. 이거는 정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슛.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하니?
처형되었습니다. 서비스 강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이거 폭죽 터뜨리려고 저거 열심히 주웠다. 내가 이 판에 막 용 뺏긴 거? 물론 큰 이슈지. 하지만 어떻게 오 킬 영 데스 원딜이 육 킬 육 데스로 마감을 하냐. 난 이거 문제 있다고 봅니다. 제가 알아서 bottom을 요리할 테니까, 어, 만족하시면 주시면 되고, 미션은 뭐 진짜 원하는 판타지를 이뤄드리는 거니까.
음, 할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아, 한 발짝만 더 와라.
퍼스트 블러드.
이건 강타싸움인데 이렇게 하네. 벌써 bottom에 균열 하나 생겼다잉. 알아. 어, 이젠 못 빼죠. 이젠 못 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야, 코그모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 다 쳐줄 때까지 그냥 벌써 하기 싫지. <laughs> 오히려 여기 애들이 게임은 더 똑바로 하는 것 같아. 봐봐, 이게 라인이 박혀있으니까 턴이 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해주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스터 백 점 언저리 애들보다 여기 애들이 훨씬 훨씬 나음. 왜냐면 얘들은 그래도 꿈과 열망이 있거든? 마스터를 찍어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저거 죽는 거 싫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박어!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른쪽으로, 그리고 왼쪽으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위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저거 킨드도 잡겠는데? 그렇지. 근데 그거는 좀 과욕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엠에 삼이면 그건 문제가 있는 거지. 그냥 무지성으로 막 갖다 박는 것처럼 보여도 철저하게 내 챙길 거 다 챙기면서 하는 거예요. 아, 마나야 좀 차! 아, 이거 안 좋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야 죽어. 응, 아쉽죠. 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면 어느새 정신 차리니까 킨드랑 나랑 씨에스 두 배 차이 나지. 거의 무지성 bottom 꼬라박기가 아니라 서서히 이제 상대가 망해가는 거예요. 궁 빼. 궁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불어. 씨에스도 못 먹은 게 까불어. 살짝 위험하다. 뭐야.
적을 처
아니, 언제 여기 와 있었어?
제압되었습니다.
킨드가 여기 털었나 보다. 아니, 안 털었네? 이게 원래는 킨드가 여길 털었어야 되거든? 왜냐면 내가 적블루 쪽에서 죽었으니까. 너무 맞다 보니까 자신감이 결여됐나봐요. 뭐야, 없어졌어. 아니, 먹는데 입에서 빼가면 어떡하냐? 궁 써. 궁. 빨리 안 쓰면 죽어. 안 죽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룰루 이런 애 오랜만에 본다. 되게 순수한 게임에 대한 열정. 헛소리 안 하고 그냥 게임 얘기만 하네.
아지르는 어? 조졌다. 이러고 여기서 숨 한 턴 쉬고 궁 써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너무 강타 째다가. 뭐야, 뭐야, 뭐야. 다 죽어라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과연 넘길 수 있을 것인가. 넘겼어, 넘겼어. 일단 어디서 본 건 있어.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한 방에 터져버리니까 그냥. 그리고 이런 게 크랩 플레이. 어? 아, 저기 궁이 있네?
되었습니다.
음, 제리가 숨어서 암살을 해 자꾸. 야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왼쪽.
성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닉네임. 닉네임을 상당히 맛있게 잘 지었죠. 잠깐만, 이거 전령이 곧 없어진다고 보라색이 뜬 것 같은데 이거. 아, 정말. 나 이거 타고 갈게. 넌 그거 타. 난 아날로그를 추구하는 사람이라. 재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코그모 잘 쏜다.
학살 중입니다.
킨드 궁 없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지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안 싸우냐? 싸울만한데. 이걸 안 싸워? 어? 그래서 간 거임. 싫어하는 거 맞지? 싫어하니까 그렇게 괴롭혔지 내가. 어?